일요일 오후 런던에 내린 가느다란 빗방울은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을 감싼 공허함을 더욱 짙게 만들었다. 마이클 올리버 주심의 종료 휘슬이 울렸을 때 그것은 단순히 90분 경기의 끝을 알리는 소리가 아니었다. 오히려 걷잡을 수 없이 번져가던 분노와 절망, 그리고 혼돈이 잠시 멈추는 신호에 가까웠다. 전광판에는 1, 1이라는 숫자가 무심하게 떠 있었다. 한때 빅식스의 상징이었던 토트넘이 강등권에서 허우적대는 승격팀 선덜랜드를 상대로 홈에서조차 우위를 증명하지 못했다는 잔혹한 현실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장면이었다. 그러나 진짜 비극은 스코어라인에 있지 않았다. 더욱 참담했던 것은 관중석의 풍경이었다. 수만 석의 좌석이 텅 비어 있었고 남아있던 이들마저 응원을 위해 그 자리에 있지 않았다. 그들은 분노를 토해내기 위해, 실망을 직접 보여주기 위해 남아있었다. 야유와 울부짖음이 뒤섞이며 경기장은 숨막히는 긴장감에 휩싸였다. 그리고 그 음산한 분위기 속에서 처음에는 작게 시작된 외침이 곧 빗소리처럼 경기장 전체로 퍼져나갔다. 손흥민을 원한다. 제발 그를 다시 데려와라. 그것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이었음을 뒤늦게 깨달은 팬들의 집단적 절규였다. 그라운드 위에서 펼쳐진 장면은 아이러니 그 자체였다. 약 7,500억 원 9천만 파운드의 가치를 지닌 스트라이커는 텅 빈 골문 앞에서 공을 관중석으로 날려버렸다. 반면 팀을 구한 득점의 주인공은 공격수가 아닌 노련한 수비수였다. 이 기이한 대비는 잔인한 진실을 드러냈다. 토트넘은 단순히 주장을 잃은 것이 아니었다. 클럽의 결핍을 가려주던 마지막으로 남은 존재 이유를 잃어버린 것이다. 손흥민의 그림자는 그날 밤 스타디움 위에 짙게 드리워졌다. 왜 팬들이 손흥민의 이름을 외칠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해하려면 후반 78분에 그 장면을 되짚어봐야 한다. 손흥민과 해리 케인이 남긴 득점 공백을 메우겠다며 9천만 파운드를 들여 데려온 공격수에게 완벽에 가까운 기회가 찾아왔다. 골키퍼는 중심을 잃었고 골문은 사실상 비어 있었으며 거리는 고작 5m. 기대 득점값은 0.89, 눈을 감고 차도 들어갈 상황이었다. 하지만 그는 공을 관중석 2층으로 쏘아 올렸다. 그 순간 경기장은 얼어붙었고 곧이어 원정 팬들의 비웃음이 침묵을 갈라놓았다. 아이러니하게도 90분을 훌쩍 넘긴 추가 시간 끝에 터진 극적인 동점골은 부상 대처용으로 기용된 33세의 왼쪽 수비수 벤 데이비스의 발끝에서 나왔다. 이날의 토트넘은 패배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분명 무언가를 잃었다. 그리고 그 잃어버린 이름은 손흥민이었다.
2년 넘게 프리미어 리그에서 득점을 하지 못했던 수비수가 수십억 달러짜리 공격진의 몫을 해내야 했던 것이다. 스카이 스포츠 해설위원은 씁쓸하게 이렇게 평했습니다. 손흥민은 진정 신과 같은 존재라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비범한 것을 평범하게 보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지난 8년 동안 손흥민은 0콩 0.0과 같은 어이없는 확률을 양발로 멋진 골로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형편없는 전술 시스템을 이끌고 20%가 넘는 초인적인 마무리 능력으로 팀 동료들의 무능함을 감췄습니다. 손흥민이 떠나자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토트넘은 3류 공격수를 보유한 중위권 팀으로 전락했습니다. 유일한 해결책을 팔고 문제아를 데려온 셈입니다. 돈으로 품격을 살 수는 없으며 손흥민의 침착한 투지는 그보다 더 값진 것입니다. 142년 만의 기록이 무너졌습니다. 초반 무승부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한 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그 결과 토트넘은 구단 142년 역사상 최악의 홈 무승 기록을 세우며 슬픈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난공불락의 홈구장이 어떻게 무너졌을까요? 한때 맨체스터 시티와 아스널을 짓밟았던 팀이 이제 막 승격한 썬덜랜드의 놀이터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해답은 억지력이라는 전술 개념에 있습니다. 디 애슬레틱은 이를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오늘날의 토트넘은 핵심 선수, 즉 태엽이 없는 값비싼 롤렉스 시계와 같습니다. 손흥민이 있을 때 맨체스터 시티든 리버풀이든 상대팀은 수비 라인을 충분히 높이 올릴 수 없었습니다. 공을 잃으면 손흥민이 3초 안에 공격해 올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핵무기와 같은 억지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썬덜랜드를 보세요. 그들은 토트넘 페널티 박스 안까지 강하게 압박하며 수비 라인을 하프라인 너머까지 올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이 그 실수를 응징할 속도와 날카로움이 부족했던 것일까요? 70%의 점유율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이를 살리지 못하고 고장난 로봇처럼 의미 없는 패스를 주고받았습니다. 리그에서 세 번째로 높은 연봉을 받는 토마스 프랑크 감독은 마치 엔진 없는 페라리를 모는 듯 무기력하게 터치라인에 서 있었습니다. 벤탄쿠르의 정신적 붕괴도 한몫했습니다. 주장의 아버지의 부진한 경기력은 선수들의 태도 변화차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경기가 거의 끝날 무렵인 85분 로드리고 벤탄쿠르는 상대 선수에게 불필요하고 거친 발길질을 가해 퇴장당했고 이는 경기장 안에서 난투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은 공격적인 태도를 투지의 표현이라고 하지만 스포츠 심리학에서는 좌절감과 리더십 부재를 의미합니다. 게리 네빌은 TV에서 벤탄쿠르를 비판하며 벤탄쿠르의 주먹질은 투지의 표현이 아니라 공황 상태였다고 말했습니다. 옛날을 기억하시나요? 토트넘이 지고 있거나 좌절감을 느낄 때 손흥민은 어떻게 했나요? 그는 미소를 짓고 박수를 치며 동료들과 함께 50m를 전력 질주해 공을 되찾아왔습니다. 손흥민은 감정적으로 상처받았지만 다른 10명의 선수들을 평정심으로 유지시켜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기면 그들은 유리 조각처럼 산산이 조각났습니다. 로메로는 고함을 지르고 포로는 심판에게 항의하고 손흥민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6만 명의 관중은 무승부 때문만이 아니라 비겁하고 규율 없는 팀을 용인해야 한다는 사실에 야유를 보냈습니다. 관중석을 가득 채운 손흥민 돌아와라는 외침은 경영진이 권력 이양에 실패했음을 가장 고통스럽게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10년간의 저주, 배은망덕의 대가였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린 후에도 경기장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예견되었던 비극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2018년과 2020년 시즌에 입었던 낡은 7번 유니폼을 그대로 쓰고 있었다. 새 유니폼을 사지 않은 이유는 그 이름에 걸맞은 선수가 없었기 때문이다. 20라운드에서 13위. 이는 우연이 아니었다. 손흥민이라는 가면을 벗은 토트넘의 진정한 강점이 드러난 결과였다. 가디언즈는 사설에서 토트넘이 케인과 손흥민의 그림자를 벗어던지고 재건 중이라고 비판했지만 결국 그들은 그저 물만 부었을 뿐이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의 경영 능력 덕분에 자신들이 빅6라고 착각했지만 냉혹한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들이 빅6였던 것은 해리 케인과 손흥민이라는 두 명의 천재적인 선수를 동시에 보유했던 행운 덕분이었다. 이제 아시아의 신이 미국으로 건너가 영광과 행복을 누리는 동안 토트넘이라는 신전은 폐허로 변해버렸다. 그들은 그럴듯한 재정 보고서를 위해 영혼을 팔았지만 그 대가로 영혼 없는 팀을 얻었습니다. 전문가들의 혹독한 비판이 드러낸 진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전설적인 로이 퀸 메뉴. 저는 수없이 말해왔습니다. 토트넘의 고집불통은 이 클럽의 본질입니다. 손흥민만이 그 본질을 가릴 수 있었습니다. 그는 토트넘을 원래 수준 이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제 손흥민이 떠나자 그들은 처음 시작했던 곳 인간 경기장을 가진 3류팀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의 축구는 이제 눈엣가시 같은 수준입니다. 심지어 전 토트넘 감독 팀 쇼우드의 벤치를 봐도 경기를 바꿀 수 있는 선수는 아무도 없습니다. 예전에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손흥민에게 공을 주면 뭔가 해낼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믿음은 사라졌습니다. 토트넘은 혁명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몰락할 것입니다. 썬덜랜드와의 무승부는 단순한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뒤늦은 각성의 신호입니다. 토트넘의 호스퍼 감독은 손흥민이 단순한 왼쪽 윙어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전술 시스템이었고 정신이었으며 상대에게는 공포였고 팬들에게는 희망이었다. 경기장 조명이 꺼지자 빗소리와 탄식만이 남았다. 대서양 건너편에서는 손흥민이 LAC에서 또 한 번의 화려한 경기를 준비하고 있다. 하지만 런던의 토트넘 팬들은 이 고통스러운 시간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 알고 있었다. "쏘니 제발 돌아와줘." 이 간절한 외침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절망적인 꿈으로 남을 것이며 한때 신처럼 여겼던 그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기에 잃었다는 쓰라린 고백으로 남을 것이다. 거대한 클럽이라 해서 언제나 스스로의 힘으로만 서 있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어느 순간 지나친 의존은 구조적 붕괴의 출발점이 된다. 재건은 선택이 아니라 필연이지만 그 과정이 언제나 성공으로 이어지는 것도 아니다. 오늘날 빅클럽이라는 이름을 달고도 깊은 침체에 빠진 팀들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언급되는 팀은 단연 첼시다. 시선을 스페인으로 돌려보자. 발렌시아는 한때 라리가 빅4로 불리던 명문이었다. 그러나 지난 7년 동안 꾸준히 순위가 하락하며 강등권 언저리를 맴돌았고 매 시즌 잔류 자체가 목표가 됐다. 그렇다고 발렌시아를 완전히 몰락한 무명 클럽이라 부르기도 애매하다. 여전히 이름값은 남아있지만 투입된 자본과 기대치에 비하면 성과는 분명 실망스럽다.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첼시의 궤적을 비교해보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무려 13년 동안 프리미어 리그 우승과 인연을 맺지 못했다. 세계 최고의 클럽 중 하나로 불리던 팀이 10년이 넘도록 정상에 오르지 못했다면 최고라는 수식어 자체를 다시 생각해볼 수밖에 없다. 알렉스 퍼거슨 감독의 은퇴 이후 리그 우승은 단 한 번도 없었다. 그 사이 팀을 거쳐간 감독들의 이름만 나열해도 혼란의 역사가 드러난다. 데이비드 모예스, 루이스 반 할, 조제 무리뉴, 올레 군나르 솔샤르, 랄프 랑닉, 에릭 텐 하흐 그리고 현재의 아모림까지. 이 가운데 무리뉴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리그 2위로 이끌었고 훗날 그는 이를 자신의 감독 커리어에서 가장 의미 있는 성과 중 하나라고 평가했다. 이유는 분명했다. 그는 당시 구단의 부실한 선수단 운영과 구조적인 문제를 공개적으로 비판했기 때문이다.
이후 유나이티드는 리그 3위까지 올라섰고 35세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다시 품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오히려 혼란은 더욱 심화됐다. FA컵 우승을 안긴 감독을 경질한 뒤 선임된 아모림 체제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결국 리그 15위까지 추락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 시대 이후 아니 클럽 역사 전반을 통틀어도 보기 힘든 성적이었다. 첼시는 다른 길을 걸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2019-17 시즌 리그 우승을 이끈 이후 첼시는 대대적인 구조 개편에 들어갔다. 러시아 자본 중심의 운영에서 미국식 구단 경영 시스템으로의 전환이었다. 이 과정에서도 팀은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다. 코로나19 팬데믹이라는 전례 없는 혼란 속에서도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했고 지난 시즌에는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정상에 올랐다. 그리고 새롭게 개편된 클럽 월드컵에서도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다. 리그 성적만 놓고 보면 기대에 미치지 못해 12위에 그쳤지만 최소한 팀의 방향성과 경쟁력은 유지되고 있었다. 같은 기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비교하면 그 차이는 더욱 선명해진다. 결국 빅클럽의 몰락은 성적 하나로 설명되지 않는다. 문제는 누구에게 의존했는가가 아니라 그 의존 이후 무엇을 준비했는가에 있다. 미국 랭킹 9위 클럽이 구단을 인수한 이후 감독은 포터, 램파드, 포체티노, 마레스카까지 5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마레스카 감독이 맨체스터 시티와 접촉했다는 스캔들이 터지면서 팀이 완전히 무너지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챔피언스 리그 진출권과는 아직 거리가 멀죠. 마레스카 감독이 팀을 정상으로 끌어올린 것은 사실이지만 미래는 불투명합니다. 이런 팀들과 비교하면 토트넘은 정말 잘 버텨왔고 저는 토트넘의 상황이 다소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토트넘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나 첼시에 비하면 전력상 열세라는 점을 먼저 인정해야 합니다. 최첨단 경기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을 제외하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나 첼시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의 위상을 끌어올려 상위권 경쟁팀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한때 프리미어리그 BG6에 근접했던 토트넘은 현재 9부 리그에서 빅6와 비슷한 위상을 자랑하지만 팀의 현재 기량으로는 빅6에 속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현재 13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토트넘이 이렇게 부진한 이유는 2023-24 시즌에 무명의 선수를 영입한 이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전 시즌에는 리그 8위로 그쳤고 어떤 대회에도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엥겔 감독은 분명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3개월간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리그 1위까지 올라섰고 첼시 팬들의 관심도 집중되었습니다. 하지만 전반기 첫 경기에서 첼시에게 패배하며 모든 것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선제골을 넣으며 앞서 나갔지만 결국 패배로 경기는 뒤집혔습니다. 첼시가 무승 행진을 끝낼 절호의 기회를 잡았을 때 로메로는 갑자기 퇴장당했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에서 공을 걷어내려다 튕겨나온 공이 상대 발에 맞았을 뿐인데 그게 왜 레드카드인가요? 첼시와의 경기에서 핵심 센터백이 갑자기 뛰지 못하게 되면서 엄청난 변수가 생겼습니다. 비교하고 싶지만 토트넘도 같은 경기를 치렀고 우도기가 퇴장당했습니다. 게다가 매디슨은 부상의 반도는 햄스트링 부상까지 겹쳐 한 경기에서 핵심 선수 4명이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때 유명한 선수였지만 이런 행동은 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감독은 처음부터 어리석은 판단을 내렸습니다. 선수들의 기량은 달랐지만 전술은 동일하게 적용되었다. 선두 자리를 지켜온 토트넘은 손흥민의 전반전 득점에도 불구하고 후반전에 완전히 무너지며 리그 5위로 시즌을 마감했다. 전반기에 쌓은 승점 덕분에 유로파리그 진출권을 확보할 수 있었지만 늘 그렇듯 2년 만에 리그 우승을 차지하겠다는 그들의 전략과는 달리 다음 시즌에는 부상자가 속출하기 시작했다. 12월에는 부상 선수가 14명이나 되면서 18세 유망주까지 뛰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매디슨은 두 번이나 부상을 당했고 반드만 로머 역시 부상을 입었다. 이러한 부상은 단순히 과로 때문만은 아니었다. 사고도 끊이지 않았다. 손흥민은 무리한 훈련으로 부상을 당했고 팀은 유로파리그에만 집중하며 간신히 버티고 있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토트넘은 1-3팀이었다. 4월 손흥민과 매디슨, 클루세프스키가 없는 상황에서 토트넘 호스퍼는 반데벤 로메로를 중심으로 수비를 강화하는 전술 변화를 시도했다. 유로파리그에 집중한 그들은 결국 유로파리그 우승이라는 위협을 달성했다. 부상은 전적으로 감독의 잘못만은 아니다. 심판의 판정, 상대 선수들의 거친 파울, 그리고 부상은 그저 불운이었을 뿐이다. 2년간의 전술적 변화과 끝에 손흥민을 중심으로 하나로 뭉쳤던 팀은 순식간에 해체되었다. 그리고 지금 토트넘 호스퍼는 9부 리그로 추락했다. 글쎄, 해체의 책임은 손흥민에게 있다. 현재 상황을 보라. 감독도 떠났고 손흥민도 떠났다. 리그의 핵심 선수였던 존슨도 떠났고 다소노는 완전히 버려진 상태다. 매디슨, 클루세프스키, 솔랑케, 우도기 모두 부상입니다.
토트넘 호스퍼는 손흥민을 응원하던 시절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토록 공들여 영입한 쿠두스 시몬스는 스탯만 봐도 형편없습니다. 프랑크 감독은 이러한 위기 속에서 솔직하게 인터뷰에서 지금 팀이 즐겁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핵심 선수들이 모두 빠진 상황에서 수비에 집중하며 버티려고 애쓰지만 팬들은 경기가 지루하다고 불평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짜릿한 경기입니다. 선수들은 3경기 출장 정지를 당해야 마땅합니다. 2016년 20라운드 첫 경기 홈에서 6만 명의 팬들 앞에서 썬덜랜드를 상대로 1-0으로 앞서고 있었고 승리가 눈앞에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절친 벤 데이비스가 시즌 첫 선발 출전에서 오랜만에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벤 데이비스의 골은 새벽부터 제 눈을 반짝이게 할 만큼 특별했습니다. 하지만 후반 80분 완벽한 골을 허용하며 승점 2점을 날려버렸습니다. 이미 승격이 확정된 썬더랜드는 원정 9경기에서 고작 4골밖에 넣지 못했고 최근 선수들의 체력 저하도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후반전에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고 싶었을지도 모르지만 3일 후 또 경기가 예정되어 있어 체력적으로 너무 약한 모습을 보일 수는 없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17분에는 쿠두스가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며 불확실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너무 심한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츠 그레이가 2년 만에 공격형 미드필더로 출전했습니다. 보세요. 아츠 그레이는 원래 미드필더지만 그의 재능이 인정받아 풀백과 센터백으로도 뛰고 있습니다. 최근 아츠 그레이는 미드필더로 출전 시간을 늘리며 수비 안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팀이 얼마나 부진한 걸까요? 그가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어야 할 정도라면 말이죠. 네, 프랭크 로저스 감독만 수비적인 전술을 구사하는 건 아닙니다. 그는 공격을 좋아하고 전술적 유연성으로 유명한 감독이죠. 그래서 그가 토트넘 감독으로 부임했을 때 저는 그를 노비츠키 감독보다 낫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원한다고 해도 어쩔 수 없죠. 지금으로서는 버티는 수밖에 없습니다. 클루세프스키 솔랑케가 복귀하든지 아니면 지금 당장 스트라이커를 영입해야 합니다. 6점을 딸 수 있는 시나리오도 있었지만 두 경기 모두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정말 이상한 건 토트넘이 13위에 머물러 시즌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어이가 없다는 겁니다. 현재 5위와 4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작년에 토트넘은 13위로 공동순위에 있었지만 5위와는 8점 차이밖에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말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느 팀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좋은 점도 많지만 저는 지금 상황이 좀 과하다고 생각합니다. 부상자가 좀 줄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시즌을 포기할 단계는 아닙니다. 선수들도 그걸 알고 있죠. 혹시 손흥민 선수 때문에 그리고 그에 대한 애정 때문에 토트넘이 잘할 거라고 기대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세요.